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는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그게 먹는 것과 마시는 거고 썩어질 거고는 사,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나라는 먹고 마시고 또 썩어지고 없어질 거고 이거 이거 이거는 상관없어요. 그거 상관없는 거예요. 예. 어쩌거나 한평생을 살되 육신으로만 위해서 살면은 육신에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육신을 위해서만 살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어쩌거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성령의 충만의 열매 맺어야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고, 그게 그죠? 세상도 그의 정욕도 지나가고 없어지되 하나님 뜻대로 한 산 자는 영원히 살리라. 그죠? 육신에서 심는 자는 육신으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되 성령으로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 하나님 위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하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래서 정말로 목사도 정말로 하나님 말씀이 충만하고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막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막, 막 살아있어야 영혼을 살리죠. 살아있지 못하면 다른 영 못 살려요. 못 살려. 영이 살아있어야 정말 하나님 성령 충만하야 영을 살려요. 영을 살려. 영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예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는 썩어지고 없어질 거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아시고 오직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성령의 열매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충만하고 막 성령으로 역사. 성령으로.
성령으로 역사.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 예, 여러분들 이 땅에서 아무리 핍박을 받고 아무리 핍박을 받고 이 핍박을 받아도 지옥만 안 가면은 그 승리하는 거예요. 그 승리. 핍박을 받아도 지옥만 안 가면 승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예? 그런데도 지옥을 안 가야 하는데 이게 정말로 이 땅에서 핍박받고 고난받고 억울한 일도 당하고, 예, 그리고 지옥, 거, 거기다 지옥 가면 어이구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어쩌나 이 땅에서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지옥만 안 가면 승리하는 거야. 지옥만, 지옥만 안 가면 승리하는 거야. 지옥만 안 가면 승리를 하는 거야.
아멘.
지옥만 안 가면 승리를 하는 거야. 지옥, 지옥만 안 가면 승리하는 거야. 근데 이 마귀도 여러분들요, 이 마귀도 여러분 핍박을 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마귀가 핍박하는 걸 몰라 하지. 마귀가 핍박을 하고 또 고난받게 하고 또 억울하게 하고 억울하게 억울해. 억울하게 억울해. 그래서 막 이 땅에서 말이요, 이 마귀가 병들게 하고 죄짓게 하고 악을 행하게 하고 악을 행하고 그래서 지옥에 끌고 가요. 예? 아, 지옥에 끌고 간다고. 예? 그게 마귀가 그러잖아요. 이 땅에서 막 죽어. 병들게도 하고 죄를 짓게도 하고 악을 행하게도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 그게 핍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지옥에 끌, 끌려가. 지옥에 끌려갔어. 예. 끌려갔으면 그보다 더 큰 핍박 어디 있습니까? 예. 그보다 더 핍박, 더 큰 핍박 여기 쳐다보세요.
아멘.
그보다 더 큰, 큰 핍박 어디냐고.
아멘.
아, 그보다 더 큰 고난이 어디 있어요? 지옥 가서 고통, 고통과 고난. 그게 마귀가, 그게 마귀 이렇게 이 사람을 핍박하고 고난을 받고 얼마나 큰 고난을 받게 합니까?
아버지.
지옥 가서 얼마나 고난을 받게 합니까? 어이구.
거기서 얼마나 또 억울합니까?
마귀한테 속고 지고, 그놈한테 음? 마귀한테 속고 지고 핍박받고 고난받고 응? 지옥에 끌려왔으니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얼마나 억울하냐고.
지옥 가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땅에서도 이 마귀는요, 이 마귀는 인간에게 복을 안 줘요. 복을 줄 리도 선하지도 않고 복을 줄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아, 이 마귀 섬기면, 이 마귀는 섬길수록
저주가 어디요? 핍박이 어디요? 고난이 어디요? 억울한 일을 당하죠.
억울한 일 당해요. 억울한 일 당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지옥에 끌려가. 아유, 가, 가지 지옥 가자. 예? 이게 얼마나 그 큰 핍박입니까? 마귀가 끌려 지옥 가면 얼마나 큰 핍박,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우리 고통은 뭐 잠시 고통이지. 얼마나 이게 얼마나 억울해요. 마귀한테 속아서 져서. 예?
그놈에게 속아서 지옥 끌려가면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억울하나.
얼마나
그래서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아무리 우리가 핍박을 받아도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지옥만 안 가면 승리하는 거야.
지옥만 안 가면 승리야. 지옥만 안 가면 승리야.
그래서
예, 여기 땅에서 핍박받고 고난받고 억울한 일 당하고 지옥 가면 더 안 되지만, 아, 정말 지옥만 안 가면 승리하는 거야.
지옥에 안 가서 생명의 부활에서 천국의 넉넉히 들어가면은 정말 큰 승리를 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라.
거기 들어가면 승리하는 거야. 지옥만 안 가면 돼.
저 부족한 정도
정말 이게 정말 하나님 앞에 다 잘한 것은 잘한 것만 있는 거야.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로 부족한 것이 너무 많은데, 예?
하나님 아버지께 부족한 것이 많은데
뭐 하나님이 버리진 않으셨다 하는 그런 감동이 오더라고.
하나님이 버리진 않으셨다.
나를 버리진 않았다. 버리진 않, 하나님이 나를 버리진 않았어.
아버지가 그냥 뭐라면 딱
버릴 텐데
안 되면 버리지.
그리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아요.
그리도 우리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라 예수라 찬양이라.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도우셨어요.
이 아버지가 도우시고 또 우리 아버지가 또 쓰시려고 또 연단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 이제 정말로 이, 이제까지
우리 아버지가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정말 앞으로도 소지 안에라도 실족시키지 말고 정말
앞으로도 그냥 죽을 때까지 잘해요.
죽을 때까지 잘해. 죽을 때까지 잘해야 한다고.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에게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소지 안에라도 실족시키게 하지 마라. 너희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선한 비방받지 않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희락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행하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행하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게
항상 이게, 이게 저는 이거 판단하는 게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안 한가 이게 이거 자꾸 판단하고 있어요. 응? 어떤 게 기뻐하시는가? 하나님 기뻐하는 응? 그냥 기뻐하는. 나는 사람의 종이 되고, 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지 사람의 종이 되고 싶지 않아요.
사람이, 사람의 종이 되고 싶지 않아요. 네. 이게 참 사람이 종이 되고 싶지 않아요. 네. 그래서 사람이 종이 되고 싶지 않아가지고 누가 저 이렇게 이렇게 뭘 해도 그냥 예, 잘 안 받아들이는 수가 있어요. 사람이 종이 되고 싶지 않고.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지
하나님의 종이
사람의 종이도 안 되고
예, 성도의 종도 아니, 하나님 종이에요. 성도, 성도 비유 맞춰 성도의 종이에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 하나님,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고
하나님. 사람의 종이 되고 싶지 않아요. 사람이 종이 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사람이 종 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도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행하고 아버지 기뻐하는 일만 행함으로
기뻐하는 일만 행함으로
하나님이 아버지가 항상
함께 하시느니라. 함께 하시는.
우리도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면 하나님 함께 했어. 사람이 이를 칭찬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전하이라. 사람의 칭찬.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힘쓰나 힘쓰나 힘쓰나.
너는 믿음을 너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말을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게 복이 있도다. 그래서 먹는 거 또 형제를 실족시키지 말고
또
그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이 음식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면 안 돼. 하나님의 사업이 잘 돼야 돼. 잘 돼.
어, 하나님의 일이 잘 되어 성공하라고.
성공해요.
그리고
이 죄 때문에 또 이 죄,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러면 죄를
이 짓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지지 않게, 하나님의 사업이 일이 패배하지 않게 위해서 죄를 짓지 말고 악을 행하지 말고. 네.
성령의 충만해서 하나님의 일을 성공시키는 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성공, 성공시키는, 성공시키는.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나 우리는 이 땅에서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지옥만 안 가면 성공하고 승리하는 거예요. 지옥에 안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살고 또 생명의 부활에서 첫째 부활에서 생명을 입고 예수님으로 면류관을 쓰고 잘되는 그 왕래를 어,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지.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는 남은 여생, 남은 때, 육체 남은 때를 이제 최선을 다하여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고 주님께 기쁘게 영광 돌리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할 수만 있으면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까지 하라. 예수님 순교 영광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저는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아멘.
이 시간을 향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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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성령의 성령의 주의 안에 사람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시고 사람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악한 자 섬겨서 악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주여 우리 하나님과 함께 정말 의를 행하게 하시고 선을 행하시고 주님과 영광 되시는 영이 되기를 간절한 기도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도와주세요. 사랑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시고 주여 현재를 마시는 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주여 우리 주님만 바로 따라가시는 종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라. 주여 우리 안에 이루었어 우리 안에 이루었어 주여 가지고 사용하였어 우리 안에 이루었어 우리 안에 이루었어 우리 안에 이루었어 하나님 우리 안에 이루었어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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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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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해 우리 하나님.